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슬라이드 사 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표 만드는 건데요. 표하고 간단하게 도형, 그라디언트 효과가 있습니다. 자, 문제집을 보시면 여기가 줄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가 줄이라고 하는 건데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로 구성이 되어 있고, 표 같은 경우는 두 칸으로 해서 얘를 나눠도 되지만 어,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은 많은 걸로 세서 병합하는 게 더 편합니다. 그래서 한 칸, 두 칸, 세 칸으로 하면 돼요. 그래서 줄수는 네 줄, 칸수는 세 칸으로 하시면 되고요. 위에는 타원형 도형하고 평행사변형이 들어갔습니다. 네, 마찬가지 하나를 만들어서 복사한 다음에 이렇게 이동하시면 돼요. 컨트롤 시프트 키를 이용해서. 왼쪽에 있는 거는 도형을 그라디언트라고 효과가 있는데 두 가지 색 이상을 효과를 적용하는 것을 그라디언트 효과라고 합니다. 지금 위에가 진하고 내려갈수록 연하게 됐습니다. 네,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사 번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포인트 이천십육을 실행하시고요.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제 거는 여기 마스터 설정이라고 하는 게 저번 시간에 돼 있던 작업이거든요. 불러오기 하셔서 하셔도 되고요. 제 건 요걸 불러와서 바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만들었고요. 오늘은 사 번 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제목에다 클릭하시고요. 그냥 그대로 입력을 합니다. 네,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요. 자, 표를 만들 때는 뭐 삽입에서 표를 눌러도 되지만 여기에 표 아이콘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누르시는 게 더 빠릅니다. 얘를 누르시고 열수는 아까 세 개, 네, 행수는 네 줄, 네. 열을 다른 말로 칸이라고도 부르고 행을 다른 말로 줄이라고도 불러요. 네, 참고해서 알아두시고요. 확인 누른 다음에 자, 크기를 맞춰야 되는데 음, 어, 이게 이제 저희 시험 같은 경우는 정석이 있어요. 이렇게 얘를 잡아서 쭉 내린 다음에 오른쪽 영 점 오 정도 공백을 주고 밑부분을 이렇게 맞춰줍니다. 그 다음 여기 대각선 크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쭉 옮겨주세요. 옮겨주고 한 번에 이렇게 위치를 잡아줍니다. 위에 도형이 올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시고요. 왼쪽에도 도형이 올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합니다. 그래서 이 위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위치를 한 번에 잡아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표를 설정해야 되는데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거나 디자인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머리글하고 줄무늬 행이 있어요. 얘를 없애면 얘가 없어지고 줄무늬 행을 없애면 줄무늬 행이 없어집니다. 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디자인에서 자세히 단추를 누르세요. 네, 자세히 단추를 누르면 자, 여기 검정색이 있습니다. 얘를 그냥 클릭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네. 자, 그 다음 글씨를 쓸 때는 지금 정렬 부분이 여기 되어 있거든요. 문제집을 보면 다 정가운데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표 안에서 이렇게 블록을 다 잡습니다. 블록을 다 잡고, 네. 다음 레이아웃에 가시면은 가로 세로 가운데 정렬을 이렇게 합니다. 네. 어, 그리고 문제집을 보니까 줄간격이 일 점 오로 설정되어 있어요. 그러면 홈에 들어가서 여기 줄간격이라고 하는 게 여기 있습니다. 네, 홈에서 줄간격 일 점 오로 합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요. 자, 일단 뭐 여기가 지금 병합이 됐네요. 하나, 두 개, 세 개가 병합이 됐는데 블럭을 잡고 마우스 우클릭, 셀 병합. 네, 다시 한번 마우스 블럭 잡고 마우스 우클릭, 셀 병합. 블럭 잡고 마우스 우클릭, 셀 병합 하시면 돼요. 네. 자, 내용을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하셔서 그냥 쭉 입력하시면 돼요. 사 작업까지는 크게 어렵지 않고요. 오 작업하고 육 작업이 좀, 어, 시간이 좀 걸립니다. 특히 오 작업이 가장 어렵고요. 나머지는 무난하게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도 반드시 엔터를 쳐서 강제 개행을 해 주셔야 돼요. 자, 끝나는 부분에서는 엔터를 이렇게, 끝부분에서는 쳐버릇 합니다. 줄이 개행될 때는 이거를 자동으로 쳐갖고 내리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나중에 표를 조정할 때 감점 처리 받을 수 있어서 그냥 강제로 엔터를 쳐서 반드시 내립니다. 네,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 자, 도형을 만들 건데요. 뭐 왼쪽하고 위쪽 아무거나 상관이 없는데 위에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삽입에 가시면은 도형이 있습니다.
자, 기본 도형에 사다리꼴 도형이에요. 자, 어, 원래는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하는 게 맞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 뾰족한 부분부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면 예쁘게 한 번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치를 한 번에 잘 잡으시면. 자, 선이 지금 있죠? 네, 선 있는 상태로 그냥 하시면 되고, 타원형 삽입에서 도형에 가시면 여기 기본 도형 타원형이 있습니다. 네, 얘를 만들 때도 마찬가지. 지금 여기 부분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면 정확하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타원형의 위치가 이렇게 딱 맞았어요. 음, 이런 식으로 하시고요. 면색은 도형 채우기에서 다른 색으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음, 색상은 뭐 아무 색이나 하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이렇게 같은 계열로 하시는 게 더 깔끔합니다. 블럭을 잡으시고 컨트롤 시프트 누른 다음에 컨트롤하고 시프트를 누르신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복사를 합니다. 네, 이렇게 복사를 하시고요. 마찬가지 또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복사하시고 이렇게. 네. 자, 그 다음 옆에 있는 도형 같은 경우는 삽입에서 도형에 가시면은 여기에서 음, 이 도형이 좀 어려운 도형인데요. 도형이 지금 요 도형이거든요. 여기 순서도에서 이름이 얘가 순서도 수동 입력이에요. 네, 이것도 눌러서 여기 뾰족한 부분부터 이렇게 잡아서 이쪽 방향으로 내립니다. 이렇게 내리시고요. 네, 자, 그라디언트 효과가 있어요. 그러면 더블 클릭 하셔도 되고 여기 서식에서 도형 채우기로 갑니다. 네, 서식에서 도형 채우기, 그라데이션. 네, 지금 모양이 이 모양이에요. 이거나 이거나 상관이 없는데 지금 뭐 이걸로 하셔도 되고, 문제집을 보니까 좀 진하게 나와서 그냥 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컨트롤 시프트를 눌러서 잡아서 밑으로 살짝 이렇게 내려주고요. 높이를 맞춰줍니다. 이렇게. 네. 자, 그 다음 내용 입력하시면 돼요. 자, 세부 범위라고 쓰고 글씨는 아직 무시하고 그냥 내용만 입력합니다. 네, 여기도 클릭해서 내용을 입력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전체 블럭을 이렇게 쭉 잡은 다음에요. 이렇게 블럭을 다 잡아서 음, 홈에 가시면 글꼴 조정을 해야 되는데 굴림 십팔 포인트, 네, 검정색입니다. 굴림에 네, 굴림 굴림 십팔 포인트 검정색. 네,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요. 아, 지금 이제 시험 문제 유형이 바뀌었네요. 뭐가 바뀌었냐면 이 표가 여기를 따닥 누르면 어, 표 스타일이 지금 나와 있어요. 보통 스타일 강조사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눌러서 여기에서 음, 테마 스타일 돼 있고 여기 보통 있죠. 보통 예전에 여기서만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보통 스타일 사 번, 네, 보통 스타일 사 번에 강조 오 번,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얘로 하라고 되어 있어요. 음, 이렇게 선색이 파란색으로 지금 문제집을 자세히 보니까 이걸로 되어 있네요. 네, 여기 좀 바뀐 케이스고요. 자, 오늘은 슬라이드 사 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